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74장 찬송드립니다. 374장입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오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들 항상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 흘려 사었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묵상 말씀은 로마서 14장 16절에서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22절에서 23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오늘 묵상 말씀에서는 믿음이 무엇인가 우리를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는데, 근데 전에 우리가 들었던 것과 다른 그런 믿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 있어요. 22절에 보니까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스스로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믿음은 자기가 옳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옳다 인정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 23절에 보니까 또 믿음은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음이 아닌 것은 다 죄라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엄청난 폭탄 같은 증거를 합니다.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는 항상 많이 들어왔고 설교가 거의 99%, 99.99%가 전부 믿음에 관한 설교의 사실을 알고 보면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께 나아가요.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 함께 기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믿음이 없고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요. 죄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구약에서는 짐승들을 잡아서 하나님께 먼저 속죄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소원을 기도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참 중요해요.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고 기도하게 하고 하나님께 축복을 비는 소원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것이란 말이죠. 근데 여기에 비해서 죄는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게 죄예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게 하는 게 죄란 말이죠. 하나님의 축복을 간구할 수 없도록 하는 게 죄란 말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가지 아니하고도 축복받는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잘 산다. 하나님께 소원을 빌지 않아도 우리는 세상에서 형통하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축복을 빌지만은 믿음으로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고 이렇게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말할 때 그래서 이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서 믿음을 따라하지 않는 것은 다 죄니라. 왜 죄가 되냐면 믿음으로써 죄가 사하여지고 믿음으로써 죄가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이 없으면 그것이 전부 죄가 되는 거예요. 믿지 아니하면 다 죄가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다 말끔히 사라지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해지기 때문에 죄가 우리에게 틈탈 기회가 없는 것이죠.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기뻐함으로 찬양함으로 드리잖아요. 믿음이 없이 어떻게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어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였습니다. 믿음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요소라고 하는 거지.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오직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하는 자들을 들으심이라 그랬어요. 이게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하는 자들이라는 게 어떤 사람을 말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죄가 없어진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 나오라, 교회 나와라 하는 것은 불신자들에게 교회 나오라고 이웃에게 권고하는 것은 빨리 예수 믿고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축복 받아라 그런 뜻이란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해야 하는데, 근데 세상에는 아직도 여전히 있잖아요. 그걸 부정하지 못해요. 죄가 아직 세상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를 잘 지켜야 이 죄로부터 우리가 보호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를 다 없이 하여 주셨는데 이 죄가 또 언제 틈타게 틈타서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죄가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나를 죄에 빠지게 하였도다라고 하는 상황이 온다는 것이. 그래서 믿음을 잘 지켜야지 죄가 틈타지 않는다는 것이. 믿음은 가라지를 우리 마음에 틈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가라지는 죄악 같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마음에 죄가 살살 알곡과 비슷하게 스며들어가지고 이게 살아난다는 거지. 특히 여러분 처음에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할 수 있습니까? 구별하지 못해요. 알곡이나 가라지나 싹나는 것도 비슷하고 커가는 것도 비슷하단 말이죠. 그런데 어느 때 달라집니까? 추수 때 알곡과 가라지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 그래서 믿음 생활 바로 하지 못하면 죄가 우리 안에 하나님 말씀과 함께 자라나가지고 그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죄에 넘어가면서 살다가 마지막 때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가라지처럼 휩쓸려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지옥의 심판을. 오늘 사도 바울은 이것을 경계해요. 그래서 믿음을 따라하지 않은 것은 다 죄로다 그랬어요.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실 때 함께 태어난 사람인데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났다고 하네요. 성경을 이렇게 이제 그 시대를 그렇게 구별했던 모양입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니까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죄를 사하해 준 희생 제물로 오신 것을 증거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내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것을 확실히 믿게 된다는 거예요. 죄의 문제는 그렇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장 편리하게 우리에게 가장 긍휼하시고 사랑하심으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연약하고 자꾸 우리는 세상살이야 세상에 그 물들어가지고 죄가 우리 안에 자라는 걸 자꾸 방치한단 말이죠.
우리 마음에 알곡이 가득 차야 성령이 우리한테 풍성한데, 가라지가 가득 차니까 성령이 있을 자리가 점점점 없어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곳이 없으므로 너희가 나를 내 죽이려 하는도다. 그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음으로 죄가 우리 안에서 다 몰아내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가 다 없이 하여 줄 때 우리 모든 생활이 형통하여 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죄가 없는 우리의 성결한 신앙생활에 하늘의 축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오늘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된다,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죄를 멀리하라는 거예요. 악을 멀리하라는 거예요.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물러가라는 거예요. 사망 권세에서 벗어나 살라는 것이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아무리 다닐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니 내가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이에요. 이 세상은 지옥과 같은 곳이잖아요. 언제 죽을지 몰라요. 언제 우리를 유혹에 빠뜨려서 언제 무너뜨리게 할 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근데 구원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거죠. 뭘 보고 건져주세요? 우리가 뭐 얼굴이 잘나기라 했습니까? 누구 말대로 무슨 능력이 많습니까? 오직 단 한 가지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죠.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사업을 형통케 해주시고, 믿음을 보시고 우리 가정을 지키고, 믿음을 보시고 우리 자손들을 자손 만대까지 보호해 주셔서 복 주시고. 그래서 구원이라는 것은 나만 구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 구원하는 거예요. 지금만 구원하는 게 과거, 현재, 미래도 다 구원하시는 거예요. 육신만 구원하는 게 아니라 영육간의 모든 것을 다 주시는 분이시란 말이에요. 물질적인 생활뿐만 아니라 우리 영적인 생활도 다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란 말이에요. 구원이 어째 한쪽에만 있는 건가요? 아니에요. 우리 온 생활에 하나님께서는 다 개입하셔서 총체적으로 우리를 형통케 하시고 복되게 하시는 거죠. 그것이 구원이란 말이죠. 구원. 근데 우리 한편만 생각해. 한편만 생각해서 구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둠에 빛이 비치면 어둠이 물러가요. 근데 그 어둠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빛이 비치면 어둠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다 없어져 버려요. 하나도 남김이 없단 말입니다. 빛이 비치면. 그 믿음이 있으면 죄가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물러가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을 꼭 붙들고 믿음 온전한 믿음 생활하면 죄가 틈타지 못해서 우리 생활에 우리 영혼에 햇빛 비치는 것처럼 우리가 형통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고 충만하게 된다는 것이지.
근데 믿음이 연약해서 죄를 한번 우리에게 용납하기 시작하면 죄로 물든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지. 믿는다는 게 뭘까요? 전에는 혼자 해결하지 못하는 일을 하나님과 함께 해결한다라는 뜻이잖아요. 감당치 못할 시련과 슬픔이 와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것을 감당하게 하고 그것을 다 이기게 하시잖아요. 전에는 우리가 예수 없이 우리가 생활할 때 힘들고 시험당하고 고통당하고 고난당하고 병들고 누워있고 실망하고 절망하고 하였지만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런 것이 싹 없어졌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모든 생활 영역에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보니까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얼마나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시험 당할 때도 미리 다 예비하시는 거예요. 야고보서에 의하면 너희가 시련 당할 때 온전히 이를 기쁘게 여기라 그랬어요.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아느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모든 일에 온전하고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야고보서 1장 2절 4절에서 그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그것을 그렇게 할 수 있게 해주신 게 우리의 믿음이란 말이죠. 믿음. 그래서 날마다 이 목사님도 그렇고 기독교에서 날마다 믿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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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을 우리 마음에 믿는 그냥 우리가 믿고 싶으면 믿고 안 믿고 싶으면 안 믿는 그런 걸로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라 하는 것은 절대적인 믿음이에요. 이거 안 믿으면 너 죽어. 이거 안 믿으면 네가 시험당해. 이 안 믿으면 네 손해. 안 믿으면 네가 형통하지 못해. 믿어라 믿어라 하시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 죄를 해결하지 없기 때문에 믿음을 따라하지 않은 것은 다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에 바로 서기 위해서 말씀도 열심히 읽고 열심히 기도도 하고 설교 말씀도 열심히 듣는 거예요. 그래 마귀가 여러분에게 믿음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별 생각을 다 하잖아요. 유혹하잖아요. 어떻게 하면 믿음을 덜 믿게 할까? 믿음에서 멀어지게 할까? 왜냐하면 믿지 않게 하면은 죄에 빠지게 하거든요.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뭐예요? 죄에 빠지게 하는 거예요. 죄에 빠지게 하는 거예요. 근데 죄에 빠지게 하니까 다른 거 가지고는 죄에 빠지게 못해요. 그러니까 믿음을 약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꾸 약하게 만들어가지고 죄가 죄인지도 모르게 죄를 짓고 살아가도록 우리를 유혹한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 도덕적인 생활에도 나타나고 물질적인 생활에도 나타나고 우리 육신의 건강에도 나타나고 우리가 남을 사랑하는 일에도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슬슬 조금씩 조금씩 믿음을 덜 믿게 하다가 덜 믿다가 나중에는 아예 죄에 빠져버리는 것이란 말이에요. 예수 믿는 것은 참 자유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면 왜 보혈의 능력이라고 찬송가가 날마다 부르잖아요. 자유를 얻으면 사망 권세가 틈타지 못해요. 죄가 우리에게 올 수가 없어요. 나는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시험에서 자유함을 얻고 능력에서 자유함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시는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로마서 6장 22절에 보니 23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에서 해방이 되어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이 마지막은 영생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음의 결과는 영생이라. 죽지 않는다는 거죠. 영생은 영원히 산다는 의미로 해석하면 안 돼요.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지 않는다. 23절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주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랬어요. 이것을 믿는 자는 살아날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멸망에 빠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영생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맺도록 하루 열심히 일하여 씨를 뿌리고 거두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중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축복을 오늘도 누리심으로 감사하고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따라하지 않은 것은 다 죄이기 때문에 오늘도 저희 믿음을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저희 믿음을 반석 위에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바르게 믿어 저희 사업과 일터 위에 아버지 하나님 많은 열매 맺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주신 모든 기업과 가업 위에 저희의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영으로 영적으로 영원히 예비할 수 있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제목이 넘쳐나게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몸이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치유하여 주시오며, 또 오늘도 우리 귀한 자손들 아버지 하나님 학교 갈 때 지혜롭게 하여 주시고 기뻐하며 하루를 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일터와 기업에서 일할 텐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그 많은 결과물들이 나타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